1987년 시작된 첫 번째 공사. 5억 9천만 톤의 물을 담아낼 수 있는 댐으로 탄생한 평화의 댐. 2002년 두 번째 증축 공사로 댐의 높이를 45m 높게 만들어 26억 3천만 톤의 저수 용량을 확보했습니다. 2012년 댐의 전면을 콘크리트로 보강하여 극한의 홍수에도 이겨낼 수 있게 만드는 세 번째 보강 공사에 이르기까지 평화의 댐은 어떠한 재난에서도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그 사명 하나만으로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이제 평화의 댐은 통일을 준비합니다. 국민 모두와 함께하는 화합과 상생의 장. 그 모든 시작은 평화의 종소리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동안 간직해온 수많은 이야기를 체험할 수 있고 거대한 캔버스 위에 오랫동안 간절히 바래온 염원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파로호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듭니다. 생명이 살아 숨쉬는 건강한 수변 문화 공간을 창조합니다. 자연과 조화로운 오름길을 디디며 삶의 여유를 찾고 대자연의 품에서 새로운 바람을 맞이합니다. 이제 평화의 댐은 국민들이 체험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은 평화의 댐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평화의 댐이 이제 만들어진 계기는 북한의 그 금강산 댐을 만들면서 수공을 목적으로 한다는 첩보가 입수가 돼가지고 그 전두환 대통령 집권 당시에 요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평화의 댐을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지금 평화의 댐을 만든 첫 번째 목적이 북한의 그 댐을 개방해서 물을 방류함으로써 바로 요 밑에 있는 그 화천댐, 춘천댐, 의암댐, 청평댐, 팔당댐이 그 순차적으로 다 붕괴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붕괴되면 그 댐에 있는 물이 서울 시내를 다 덮쳐서 서울 시민이 대량으로 이게 사상이 발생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이것을 그 비리니 뭐니 해서 이렇게 조작을 하고 왜곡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금강산 댐의 그 저수량을 1차적으로 방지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지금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결과가 있는데, 요 평화의 댐이 있음으로 인해서 금강산 댐에 물을 방류했을 경우에 이 물이 북한 지역으로 오히려 역류해서 그 경기도 북부 일부 지역까지 이렇게 범람을 하는 그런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강산 댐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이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을 막아주는 게 바로 이 평화의 댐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의 댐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도 평화적인 목적으로 인해서 그 발전을 하지 않고 단지 그 1차적으로 홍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평화의 댐이라는 이 명칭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댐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평화적인 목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일부 지금 저기 보시면은 좌측 우측에 지금 공사를 막아놨는데 그 저수량을 높이기 위해서 뭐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직접적으로는 여기서 볼 수 없고 나중에 저 위로 이동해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의 댐 주변의 자연 생태계는 태고의 모습 그대로를 오롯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빚어낸 기적, 해산령 운해. 대자연의 순수함을 간직한 산속의 바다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찾아 떠납니다. 태고의 신비가 가득한 비수구미 계곡은 장엄한 자연의 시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분단이 가져다준 순수한 자연을 간직하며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평화가 찾아오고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 우리 민족 결의의 염원을 담아 평화의 댐에 새겨진 통일로 가는 문을 지나 비로소 하나의 물길로 우리의 평화의 댐은 새로운 미래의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평화의 댐, 새로운 시작.